바랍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옆에 있는 분과 서로 눈으로 인사하며 서로 축복하겠습니다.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분들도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능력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는 당신의 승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사태로부터도 지켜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중세 유럽의 흑사병, 페스트라 하는 치명적인 전염병이 창궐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 당시 유럽 인구의 3분의 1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당시 유럽에 살고 있던 유대인 중에는 흑사병에 걸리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유대인들이 흑사병을 전파시켰다는 소문이 돌기까지도 했습니다. 도대체 왜 유대인들에게만 흑사병이 걸리지 않는 것일까? 그 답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유대인들의 생활 습관 때문입니다. 당시 유럽 사람들의 생활은 야만적이었습니다. 위생관념도 별로 없었고 목욕도 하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달랐습니다. 식사 전후에 손 씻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전에 목욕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생활 습관이 유대인들을 흑사병에 전염되지 않게 했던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미국 인구 가운데 유대인들은 2%에 불과합니다. 이 2%밖에 안 되는 유대인들이 미국의 정치, 경제, 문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100대 부호 가운데 20%가 유대인입니다. 특히 최상위 40명 중에 무려 42%가 유대인입니다. 게다가 아이비리그 대학 교수의 20%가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역대 노벨 수상자가 750명 가운데 173명, 그러니까 23%가 유대인들입니다. 도대체 왜 유대인들은 이렇게 남다른 데가 있는 것일까?
답은 역시 간단했습니다. 유대인들의 독특한 습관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탈무드를 공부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데, 탈무드를 공부하면서 질문도 하고 깊이 생각하고 또 토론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습관이 유대인들로 하여금 남다른 민족이 되게 했던 것입니다. 습관이 중요합니다. 습관이 우리의 인생을 좌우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습관을 가지면은 그 인생은 복된 인생을 사는 것이고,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그 인생은 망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습관은 우리의 운명 자체를 결정합니다. 좋은 습관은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성공적인 삶을 살게 합니다. 그러나 나쁜 습관은 우리를 어두운 가운데로 인도하여 실패한 삶을 살게 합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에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성공적인 신앙인들을 살펴보면은 하나같이 다 좋은 습관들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거룩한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예수님에게서부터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거룩한 습관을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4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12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여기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관례라는 말이 나오는데 원어로는 에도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사실 이 에도스라는 말은 습관이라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어려서부터 절기만 되면은 습관적으로 이제 관례에 따라서 예루살렘 성에 올라가서 예배를 드렸다 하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려서부터 부모님이 가르쳐준 이 습관에 따라서 유월절이 되면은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겁니다. 어려서부터 예배드리는 거룩한 습관이 몸에 배어 있었던 것입니다. 또 누가복음 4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 하시매. 여기도 늘 하시던 대로라는 말이 나옵니다. 원어 성경에서 보면은 또 여기서도 에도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의 습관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셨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초창기에 고향 나사렛을 방문합니다. 이때 안식일에 회당에 가셔서 성경을 읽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날만 그런 것이 아니라 안식일만 되면은 늘 회당에 가셔서 성경을 읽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고 공생애 때도 그 습관대로 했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이면은 꼭 회당에 가서 성경을 읽는 그러한 습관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또 마가복음 10장 1절에 보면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 듣거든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여기 전례대로 가르치셨다 하는 말도 역시 원어로 보면은 에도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또 습관대로 가르치셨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때도 습관대로, 평상시에 하는 습관대로 말씀을 가르치셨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로 따라갔더니, 여기 습관을 따라라는 표현이 있는데 여기에서도 원어로 볼 때는 에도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마무리하시는 순간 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 역시도 습관에 따라 기도하셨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생활의 시절에도 거룩한 습관대로 사셨습니다. 그리고 공생애 기간에도 대부분 사역을 거룩한 습관에 따라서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어려서부터 가지고 있던 거룩한 습관을 그대로 이어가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공생애 시절 새로운 거룩한 습관을 만드셨고 거룩한 습관을 따라서 사역을 수행하셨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예수님의 생애는 거룩한 습관에 따라 사역을 감당하셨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은 거룩한 습관으로 성공적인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려면은 거룩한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고 싶지만 안 되는 이유는 우리에게 예수님과 같은 거룩한 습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있다면은 바로 거룩한 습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줄 가장 소중한 유산은 바로 이 거룩한 습관을 갖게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룩한 습관을 가지고 오늘의 어려움을 극복해야 합니다. 사실 나름대로 거룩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신앙을 잘 지킵니다. 성수주일을 지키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 매일 성경을 읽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매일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11조 헌금을 하나님께 정성껏 드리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고난 중에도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등등, 이런 사람들은 영적인 위기가 와도 신앙을 잘 지켜나갑니다. 그러나 거룩한 습관을 갖지 못한 사람들은 영적인 위기가 오면은 쉽게 무너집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신앙을 지켜왔는데 그 마음이 흔들리면은 신앙 전체가 흔들립니다. 때로는 의지로 신앙을 버텨왔는데 그 의지마저 흔들리면은 신앙을 추스릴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룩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마음이 흔들리고 의지가 꺾여도 습관이 그 신앙을 지켜줍니다. 그래서 거룩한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실 거룩한 습관을 갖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선 과거에 잘못된 습관의 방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강상구라는 분이 쓴 나를 위한 행복한 습관 만들기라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은 습관을 바꾸는 일이 쉽지 않은 이유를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은 사람들에게는 익숙한 것에 안주하려는 현상 유지 메커니즘이 있어서 항상성이 유지하는 데 탁월하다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담배 피우는 것이 습관이 된 사람은 일상적으로 공급받던 일정한 니코틴을 유지하려는 항상성 때문에 담배를 끊기 어렵다 하는 겁니다. 새롭게 거룩한 습관을 가져보려고 하더라도 기존의 나쁜 습관들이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거룩한 습관을 새롭게 가지려고 할 때 우리를 방해하는 나쁜 습관들이 무엇인지를 찾아내야 하는 겁니다. TV에 심취하는 습관, 주일에 늦게 일어나는 습관, 사람들과 불필요하게 어울리는 습관, 지나치게 낭비하는 습관, 어떤 것들이 내가 거룩한 습관을 갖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인지 찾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철저하게 끊어낼 수가 있어야 합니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사탄의 방해입니다. 사실 사탄은 우리의 습관을 깊이 개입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나쁜 습관에 빠져들게 미혹합니다. 그리고 거룩한 습관을 갖지 못하도록 방해를 합니다. 큰 마음 먹고 성경을 읽어보려고 하면은 이런저런 핑계거리를 만듭니다. 성경 읽으려 하는데 TV 보고 싶고 인터넷 하고 싶고 쓸데없이 전화로 수다 떨고 싶은 충동을 일으킵니다. 나쁜 습관으로 거룩한 습관을 세워가는 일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습관을 갖는 일은 하나의 영적 사건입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성령의 도우심에 의지를 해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사탄의 방해를 이겨내야 합니다. 그러면 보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거룩한 습관을 가지려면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첫째는 거룩한 열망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거룩한 습관을 가지려면 우리 안에 그것을 바라는 간절한 열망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뉴멕시코 주립대학의 연구진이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운동하는 이유를 연구했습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 습관적으로 운동하는 266명을 조사했습니다. 대다수가 충동적으로 운동을 하고 한가한 시간이 생기거나 예기치 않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운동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 이유가 달랐습니다. 우선 이 사람들 중 한 부류는 운동하고 나면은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운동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운동이 주는 엔돌핀을 비롯한 신경화학물질을 기대하고 열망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한 부류의 운동하고 나면은 성취감을 느낀다 하는 겁니다. 자신이 이루어낸 성취를 돌아보면서 승리감을 열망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습관을 가지려면 우선 간절히 바라는 열망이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려는 사람은 기도 뒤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열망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염려하고 근심, 걱정에 시달리던 사람들에게 기도 뒤에 하늘의 기쁨을 내려주십니다. 기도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이 기쁨을 열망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안해하는 사람에게 기도 뒤에 믿음의 확신과 기쁨을 가져오게 하십니다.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는 사람들은 이 믿음을 열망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거룩한 습관은 우리에게 이 땅에서 얻을 수 없는 저 하늘의 소망을 누리게 해줍니다. 우리가 거룩한 습관을 가지려면 이런 하늘의 소망을 열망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단순 반복 지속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습관을 가지려면은 그 행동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행동이 내 안에 하나의 습관으로 자리 잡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런던 대학교의 <clears throat> 제인우들 교수님 팀이 주목할 만한 시험을 했습니다. 생각이나 의지 없이도 어떤 행동을 자동적으로 하게 하려면은 그 행동을 얼마나 반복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알아보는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은 어떤 행동이 하나의 습관이 되려면은 얼마만큼 반복해야 그 행동이 나오는가 하는 것을 알아보는 시험이었습니다. 시험 대상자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 과일 한 조각 먹기와 저녁 먹기 전 5분간 뛰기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이 일을 반복하게 했습니다. 결과가 나왔습니다. 시험에 참가했던 사람들 대부분이 66일이 지나서야 생각이나 의지가 없이 그 일을 자동적으로 수행을 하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행동을 의지적으로 66일 동안 반복에 반복을 계속하니까 비로소 하나의 습관이 자리를 잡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험은 새로운 습관이 자리 잡는 임계 시간을 66일이라는 결론을 내렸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한 습관을 가지려면은 같은 일을 적어도 66일간 끈질기게 반복해야 합니다. 반복하다 보면은 우리의 몸이 그 일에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나서 내 몸이 자동적으로 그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성경 읽기를 습관화하려면은 적어도 66일 동안은 하루도 쉬지 아니하고 매일 정해놓고 정해놓은 장소에서 정해놓은 양만치 분량을 꾸준히 읽어야 합니다. 그래야 성경 읽기가 내게 거룩한 습관이 된다 하는 겁니다. 새벽 기도하는 일을 습관화하려면은 적어도 66일은 이를 악물고 새벽마다 교회에 나와 기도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야 새벽 기도가 내 삶의 거룩한 습관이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습관을 꾸준히 반복하는 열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꾸준히 그리고 반복해서 실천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들의 격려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습관을 가지려면 주변 사람들의 격려가 꼭 필요합니다. 사실 사람들이 삶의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는 인생의 충격적인 사건을 겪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이 교통사고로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난 뒤에 삶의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일이 있습니다. 늦었지만은 아내가 살아있을 때 권하던 신앙생활을 하게 된 것입니다. 또 어떤 분은 건강 진단 후 충격적인 질병 소식을 듣고 그동안 젖어있던 나쁜 습관을 한순간에 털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건전하게 생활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외부적인 충격 없이 스스로 삶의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변에서 새로운 습관에 대해서 칭찬과 격려를 받는 경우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담배 피우는 습관을 끊고자 합니다. 담배를 끊고 난 뒤 주어지는 새로운 삶을 간절히 열망합니다. 그리고 담배가 생각날 때마다 떨쳐버리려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쉽지 않습니다. 금연에 성공한 사람들과 만나 그리고 그들의 격려를 들어야 될 줄 압니다. 그들이 성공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격려를 받습니다. 그리고 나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 믿음이 금연을 성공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거룩한 습관을 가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에 거룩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공동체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동체까지는 아니더라도 거룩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자주 만나 그들의 격려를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거룩한 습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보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결심과 노력을 나눕니다. 그 사람들의 기도에 도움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격려를 받습니다. 그럴 때 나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격려를 통해 주어진 믿음이 결국은 거룩한 습관을 갖게 해줍니다. 여러분, 거룩한 습관은 나 혼자 이뤄가기는 무척 힘든 겁니다. 기도의 격려가 있어야 되고 사랑의 격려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주변에서 거룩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자주 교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때문에 십자가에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가오는 위기 앞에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기도해야 한다는 절박함도 있었지만은 어려서부터 가지고 있는 거룩한 습관, 기도하는 습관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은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기도를 실천으로 옮기지 못합니다. 큰 결심을 해야 하고 의지적인 몸부림이 있어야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기도라는 거룩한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저절로 기도의 자리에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습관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씩 거룩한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열망을 가지고 반복적인 노력을 통해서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분들의 격려를 받으며 거룩한 습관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시대에 신앙이 어렵다고 포기하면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거룩한 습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코로나 시대로 신앙생활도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거룩한 습관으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거룩한 습관을 가지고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거룩한 습관을 가지고 주를 바라보며 주 앞에 나와 기도하고 주를 의지하고 주의 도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들의 심령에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가득히 채워주시어서 주님 전을 찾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열매 거두는 삶을 살 수 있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